여러분 대박입니다. 리플이 홍콩 글로벌 가상자산 지수서 퇴출이 되었습니다. 리플은 아시다시피 뉴스 하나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특히 어떤 소식에 민감하냐면 FUD에 민감해요. FUD. 여기서 FUD는 피어, 공포, 그리고 uncertainty, 불확실성, 그리고 doubt, 의심의 합성어로 보통 FUD라고 줄여 부르는데 쉽게 표현하면 악성 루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가격 하락이나 불안감을 조성하는 가짜 뉴스나 악재, 근거 없는 소문 등을 다 FUD로 규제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정말 대단한 펀더멘탈 호재에 대해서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이 FUD에 대해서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여기에 대해서 확실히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홍콩 글로벌 가상자산 지수서 리플이 이렇게 편출이 됐는데 그 의미와 이 뉴스가 리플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올해 첫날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밈코인 종목이 단 2주 만에 거의 7만 5천 프로가 상승을 했습니다. 솔직히 7만 5천 프로 실감이 안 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단돈 10,000원만 넣었어도 이게 1억 7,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래서 밈코인 밈코인 하는 거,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돈 5,000원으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밈코인 종목 오늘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구독자 인증 이벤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12월 동안에 구독자 인증 이벤트 했었잖아요. 12월 한정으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목표치를 2,000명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12월 내내 1,800분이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목표는 조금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엄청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1월 달에도 이어서 구독자 인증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벤트냐면요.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채널 링크로 이벤트를 참여하시는 분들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 인증을 딱 해주시면 제가 리플 500개 상당의 투자 지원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 방송도 진행을 하는데 이것까지 참여하셔가지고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라든지 다른 기프티콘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이것저것 남겨달라고 해서 불편도 하실 수 있겠지만 다른 유료방 사기꾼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벤트도 이제 설명을 전부 다 해드렸으니까 본격적으로 홍콩 글로벌 가상자산 지수서 리플이 편출이 됐는데 그 의미와 이 뉴스가 리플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홍콩 글로벌 가상자산 지수에서 XRP가 편출되었단 말이 뭐냐? 리플이 상장 폐지가 당했다는 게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편출일 뿐이에요. 나갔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지금 보시면은 HKVAC, 이게 홍콩 글로벌 가상자산 인덱스거든요. 인덱스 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수가 글로벌 코인의 상위 랭킹 5개면 5개, 10개면 10개, 이러한 가상자산 코인들을 모아가지고 지수를 산출하는 거예요. 이걸 주식으로 치면 어떤 거냐? 나스닥이 있겠죠. 나스닥이 어떤 겁니까? 미국의 빅테크 주들을 모은 게 나스닥이고, 한국에는 코스피가 있겠죠. 코스피는 또 어떤 거예요? 대기업 위주, 그죠? 그리고 코스피 200은 코스피 내에서 상위 시가총액 200위에 있는 종목들을 다 모아놓아둔 지수를 보고 코스피 200이라는 거죠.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상장 폐지가 절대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HKV 글로벌 가상자산 지수의 전기 변경을 통해서 상위 5개 가상자산에서 XRP가 편출이 됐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상장 폐지가 절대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HKV 글로벌 가상자산 지수의 전기 변경을 통해서 상위 5개 가상자산에서 XRP를 편출하고 솔라나를 편입했다는 겁니다. 그냥 지수를 산출하기 위해서 top5 시가총액인 코인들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리플이 보시면은 1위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그리고 BNB, 솔라나까지가 5위예요. 리플이 이번에 솔라나한테 밀렸습니다. 그러면서 솔라나가 들어가고 리플이 빠지게 된 겁니다. 솔라나가 리플을 제낀 지가 이제 한 달 정도가 됐죠. 5개의 인덱스 지수를 산출한 과정에서 그냥 여기에서만 리플이 제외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HKVAC에서 산출하는 상위 top 30개의 코인들에 대한 지수거든요. 여기에는 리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딱하니 리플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이 HKVC가 단순히 이러한 투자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상위 30개 상품을 골고루 섞은 걸 만들어 투자자들에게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리플이 포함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op5 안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 딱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퇴출을 당했다고 해서 리플의 뭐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식들이 FUD로 활용되어진다면 가격에 악영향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 리플 FUD가 정말 크게 우려된 이유가 뭐냐면 오늘 149억 달러 상당의 리플이 비트파이넥스로 이체 시도가 되었어요. 다만 성공한 건 아니에요. 이게 팩트인데 149억 달러, 이게 얼마냐면요, 20조 원이 됩니다. 이 20조 원을 리플 수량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256억 개 가량의 리플이 돼요. 실제로 256억 개의 리플이 알 수 없는 지갑이죠. 개인 지갑이죠. 개인 지갑에서 비트파이넥스로 이체 시도가 됐어요. 근데 이런 물량은 말이 안 돼요. 왜 말이 안 되냐면 전체 리플의 유통 물량이 1000억 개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중에 풀려 있는 게 540억 개 정도 돼요. 그죠? 근데 이 에스크로에서 지금 쥐고 있는 게 450억 개 정도 될 거예요. 에스크로에서는 절대 아무도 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지금 리플 에스크로 계좌가 잠겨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뺄 수가 없는데, 여기에서 245억 개가 인출이 되었다? 그래버리면 리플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이건 절대 말도 안 되고요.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근데 이러한 소식이 이렇게 떡하니 떴다는 거는 뭡니까? 지금 리플에 대한 역대급 장난이 또 세력들의 장난이 시작되었다. 이런 장난 왜 치겠어요? FUD 일으키려고. 이런 FUD가 왜 일어납니까? 바로 개미털기입니다. 물론 개미털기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정말 순수한 FUD일 수도 있지만 어떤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분명 개미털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강요드린 게 아니고요. 리플 홀딩하실 분들은 홀딩하시고 팔 사람은 팔면 돼요. 저는 단순히 정보를 분석하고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사람일 뿐입니다. 하지만 리플을 홀딩하실 분들은 이게 개미털기일 수가 있으니 각별하게 주의를 하라 이겁니다. 지금 리플의 역대급 장난이 시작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단순히 팩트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리플의 장난이 시작된 것 자체가 의미가 크다고 보면 됩니다. 이번에 20조 원으로 흔들려고 하는 것도 절대 그냥 장난이 아니고요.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블랙록이 리플 ETF 상장 신청했다는 거에 대해서 장난을 쳤었죠. 이런 장난이 있을 때마다 항상 그 몇 개월 후에는 정말 큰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데 말이죠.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에 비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리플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적은 비용으로 수천 배, 수만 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를 사잖아요. 근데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 5,600분의 1이라는 말도 안 되게 낮은 확률이란 말이에요. 그에 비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은 여러분들께서 로또 사는 딱 5,000원만 매수를 한다고 하시면 우리 같은 서민들도 내 집 마련의 꿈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가능해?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가능해요. 바로 작년이었죠. 2023년 하락장 속에 등장한 페페코인은 3만 5천 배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수많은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켰고, 심슨코인은 일주일 만에 6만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봉크코인은 올해 5,700% 상승이 나오면서 등장한 지 1년 만에 밈코인 시장 시총 4위를 기록을 했어요. 보시다시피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겠죠? 도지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로 전설이 시작되었고, 페페코인으로 다시 열광한 단돈 5,000원, 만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온 기적 같은 시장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밈시장이 붐을 일으킨 지 이제 막 1년이 조금 지났어요. 게다가 이번 2024년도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다가 금리 인하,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역대급 폭등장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시장에서 무조건 우리 다 같이 흐름에 발 맞춰 내 집 마련해 보자고요. 근데 밈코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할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꿈, 내 집 마련을 실현시켜줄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코인은 전문가들도 단기로 50만 배 급등이 가능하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코인인데, 국내에서도 아직 알려지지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사이에 조용히 담고 있었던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는데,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님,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그 기원을 가득 담아서 여러분께 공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보시면 누구나 아는 캐릭터지만 이 캐릭터가 코인으로 개발되었다고는 상상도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밈코인 자체가 유행과 트렌드 시대의 흐름 그 자체인 만큼 대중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캐릭터가 인기몰이를 시작했을 때 상상도 못할 성장을 보여줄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 올라갔던 것처럼 이 코인 또한 절대 만만치 않은 캐릭터 코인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현재 영상에서 이 종목을 공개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유료업자들이 제가 종목을 얘기하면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밈코인인 만큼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절대 비상장 코인 다루지 않아요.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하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소통방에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50만 배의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는 정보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이랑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